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극동방송.
행복으로의 초대. 행복으로의 초대, 오늘 이 시간은 공주 광정침례교회 정희량 목사님의 설교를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34절 말씀을 본문으로 생각의 전환점이라는 제목의 말씀 전해주십니다. 말씀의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만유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실 뿐만 아니라 나와 여러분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어지면 아멘합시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여인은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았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냐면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고 아무 효험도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다고 26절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설상가상이라고 하고 점입가경이라고 하고 가면 갈수록 문제 해결에 기미는 보이지 않고 어렵고 힘든 상황을 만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이렇게 어렵고 힘든 문제가 많이 있고 12년 된 문제라든지 38년 된 문제라든지 20년 된 문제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응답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년 만에 기도의 응답을 받았던 이삭도 있습니다. 38년 만에 병을 낳았던 사람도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안전뱅이 되었던 사람도 일어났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소경이 되어 앞도 안 보이는 사람도 나음을 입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귀한 아침에 예수님으로 가득 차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으로 만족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나는 오늘 여러분에게 생각의 전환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사람은 생각하고 환경의 동물이기 때문에 환경에 그만큼 지배를 많이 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여인이 잘한 게 하나 있다면 28절에 보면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 일러라 라고 했습니다. 이 여인은 이 좋은 생각 하나가 그의 일생을 바꾸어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광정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좋은 생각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생각 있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면 내가 나을 것이라고 하는 이 생각의 전환점이 그의 인생을 바꾸게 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생각할수록 하나님의 영광이 이루게 하는 축복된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생각을 주님의 생각으로 채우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채우게 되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흔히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마음이 처음부터 가져지는 게 아닙니다. 먼저 생각을 바꾸셔야 하는 것입니다. 유명한 철학자 데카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 인간은 호모사피엔스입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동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환경이 나를 지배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생각이 나를 지배하는 것입니다. 여기 쳐다보세요. 여기 쳐다보세요. 여러분, 생각을 잘 가지셔야 합니다. 옆 사람 손을 붙들고 좋은 생각을 가집시다. 시작. 내가 인간이지만 짐승 같은 생각을 하면 나는 짐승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내가 인간이지만 동물처럼 생각하고 동물같이 살아가고 동물처럼 생각이 가득하면 결국은 나는 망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잠언서 23장 7절에 보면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의인도 그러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여인에게 돌아가 보면 피를 흘리는 유출병입니다. 그녀는 이 병을 의원만이 고쳐주고 병원이 고쳐주고 좋은 약이 고쳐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본문 27절에 보면 예수님의 소문을 듣기 전까지 26절에 보면 많은 의사에게 괴로움을 받고 가진 것도 허비하고 아무 효험도 없고 도리어 자기 인생의 전부를 의술만 생각하고 의료가 고쳐주고 정말 그것이 되는 줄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의 소문을 듣는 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생각을 바꿨습니다. 여러분, 오늘 2012년에 나와 여러분도 예수님으로 만족하는 생각을 바꾸시길 바랍니다. 생각을 바꾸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으로 채우시고 예수님으로 만족하고 예수님으로 다가오셔서, 할렐루야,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기만 하면 우리의 생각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처음으로 예수님에 대하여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문을 자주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예수님이 병자들을 치료하시니 누구라도 돈 없이 고쳐주신다는 말씀, 단 한 명도 그냥 돌보지 않고 그냥 돌려보내지 않고 치료하신다는 말씀을 그는 듣게 됐습니다. 예수님의 인자와 예수님의 온유하심과 예수님의 병 고치는 일을 그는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고 합니다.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내 마음 가운데 온통 부정적이고 절망적인데 어떻게 그걸 몰아낼 수 있습니까? 나도 내 생각이 희망적이고 긍정적이고 밝고 환해지고 예수님으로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찌하면 됩니까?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들어야 할 해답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면 내 안에 있는 부정함과 어둠과 괴로움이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들어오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들어오면 부정적인 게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이란 예수님의 생각으로 충만해지는 걸 말합니다. 찬송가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예수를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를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좋거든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할 때 여러분 마음 가운데 이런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주님을 생각하면 면류관 받을 생각을 가지시고 상급받을 생각을 가지시고 축복받을 생각을 가지시고 그분이 나의 삶을 축복하는 환경으로 그렇게 생각하셔서 여러분 변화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생각의 터닝포인트라는 책이 있는데 그 생각을 얼마나 갖느냐에 따라 인생이 바뀐다고 했습니다. 행복하기를 원하면 먼저 행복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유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면 부유한 생각을 먼저 가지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공부 잘하려고 한다면 공부 잘하는 환상과 꿈을 가져야 그 생각이 자기 속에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문제가 있는 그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하면 문제가 잘 해결되는 생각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혈루병 앓는 여인이 오늘 예수님을 만나기 원하면 예수님을 생각했다는 게 이 여인의 축복된 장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하면 어둠 그림자가 순식간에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바꾸십시오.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남을 증오하는 마음이 들 때 예수님을 생각하면 증오가 떠나가기도 있습니다. 새해 여러분, 남을 미워하던 마음들이 다 떠나가고 주님만 생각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8절을 큰 소리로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늘 나는 생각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생각하십시오. 주님을 생각하십시오. 그럴 때 주님께서 여러분의 질병과 모든 괴로움을 고쳐줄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오늘 내 생각이 보배로운 예수님으로 가득 차기만 하면 나와 여러분의 문제도 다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그 많은 사람이 애워 밀고 싸고 있는데 보잘것없는 여인 하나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는데 주님은 그런 사실까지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신음소리도 듣고 계십니다. 머리카락도 세고 계십니다. 여기 쳐다보세요. 중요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주님은 오늘 나를 알고 계시고 나를 보고 계시고 나를 듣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은 나의 모든 걸 알고 계셨다고 했습니다. 이 여인은 부정해서 흔히 이야기하는 것과 같이 주님 곁으로 갈 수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유출병에 걸리면 레위기서에 나타난 것처럼 부정하다고 외치고 사람들과 격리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고통 가운데 수많은 사람이 지나가는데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습니다. 제자들은 얘기했습니다. 누가 손을 댄 게 아니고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는 것이지 누가 손을 댄 게 아닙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과 이 여인은 알았습니다. 새해에는 주님과 여러분만이 아는 영적인 사연들이 많아지길 바랍니다. 사람들은 몰라도 괜찮습니다. 목사님은 좀 몰라도 괜찮습니다. 장로님은 좀 몰라도 괜찮아요. 주님과 나만이 아는 영적인 사연이 많아지게 되길 바랍니다.
아무도 몰라주었는데, 어떤 사람도 당신의 어려움과 고난을 몰라주었는데 주님은 12년 된 혈루병 앓는 그 여인의 고통을 알고 계셨습니다. 저는 성경을 읽다가 이런 본문 앞에 감격하고 눈물 나고 가슴이 뜁니다. 아, 사람들이 무시하는 저 여인을 주님은 알고 계시는구나. 아, 나도 사람들의 주목받지 못하지만 주님은 나를 알고 계시는 게 아닙니다. 가난한 지가 12년 됐는지, 병든 지가 20년이 넘었는지, 고질병으로 괴로워하고 있는지 주님이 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당신을 알아보셨다는 데 의미가 있다는 거죠. 주님이 알고 계시는 그 사연, 여러분과 주님만 알고 있는 그 사연을 더욱더 많아지게 하여 주셔서 2012년에 여러분 이 새해 벽두부터 주님이 여러분을 돌아보시고 혈루의 근원이 말라버린 것처럼 여러분 문제의 근원이 말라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떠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문제를 갖고 나오든지 간에 주님이 알고 여러분이 아는 문제만 놀랍게 주님과의 영원한 비밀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주님이 내가 절망하고 있을 때 내가 일어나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12년간 혈루병을 앓면서 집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절망의 그 틈바구니를 뚫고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으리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이 복된 생각을 원래 여러분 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어야겠다. 내가 새벽에 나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리. 내가 주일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리라. 먼저 믿고 생각하고 믿음의 행동을 했더니 하나님이 영적인 결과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 내가 힘들고 절망하고 있을 때 주님은 내가 그 자리에 일어나기를 원하십니다. 달리다 구하기를 원하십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사랑하는 자야 그 자리에서 일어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이렇게 괴로울 때 하나님은 늘 일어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나는 여러분에게 몇 가지 적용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 우리 올 한 해를 살면서 혈루증 앓는 여인처럼 주님의 능력을 사모하게 되길 바랍니다. 의원은 안 됩니다. 세상에 똑똑한 자는 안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가능하십니다. 주님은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거든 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은 하십니다. 내가 생각지 못한 어마어마한 일을 그분은 이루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나갈 때 예수님 제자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을 호위하면서 간 것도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부딪히고 예수님의 손을 잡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았는데, 그런데 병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여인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2012년에 여러분 생각을 바꾸셔서 이제는 여러분이 주인공 되시길 원합니다. 성경의 한 자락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그 병들고 어려웠던 지난날을 떠올려보며 주님이 여러분의 모든 혈루의 근원을 마르게 하며 문제의 근원을 떠나보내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만났다는 게 그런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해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이 여인이 혈루병을 아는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숨은 문제를 주님과 이 여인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 떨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에게 일어난 하나님의 축복 때문에 두려워하고 떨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올해는 그런 경험이 있길 바랍니다. 아멘 합시다. 올해는 그런 경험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하신 일이 너무 커가지고 그 일 때문에 내가 두렵고 떨고 즐거워서, 오 주님, 이게 정말 내가 한 일입니까? 우리 목사님 이런 일 하시는 겁니까? 우리 교회가 이런 일 하는 겁니까? 하나님, 내 몸에서 나온 자녀가 저토록 믿음이 좋은 겁니까? 보잘것없는 나에게 주님이 하신 게 맞습니까? 이렇게 주님을 감격하고 기뻐하고 주님을 치료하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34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여러분, 혈루병 여인이 갖고 있던 믿음이, 그 아름다운 생각이 나와 여러분에게도 필요합니다. 주님께 나가서 내 문제를 아뢰기만 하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리라. 우리 교회는 그런 경험을 한 분이 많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찢기고 슬픈 가운데 교회를 나오셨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가정이 열리고 펼쳐지고 아름답게 되고 형통하게 되고 변화하는 걸 목사님은 보고 있습니다. 우상들이 떠나가는 걸 보고 있습니다. 가정의 나쁜 전통이 떠나가는 걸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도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한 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올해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인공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그걸 원합니다. 여러분이 2012년도에 나와서 오늘 핏기 없는 얼굴로 슬픈 얼굴로 이 자리에 앉았다 가는 게 아니라, 주님, 저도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이 여인이 마음 먹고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절망의 자리에만 앉아있지 마십시오. 슬프다고 말만 하지 마십시오. 도리어 중해졌고 힘들고 어렵고 엎친 데 덮친다고 말하지 말고 이제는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귀에 들려오는 음성을 들으십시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주님은 오늘 우리의 믿음을 보신다는 겁니다. 네 믿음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생각합니다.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아무도 안 가르쳐준 그 사실을 여인은 알았고 그 말씀에 반응해서 그는 그런 복을 놀랍게 받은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이 새해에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매달리십시오. 너무 아프고 너무 힘들고 진타의 양난에 서 계신 분들은 이 기회를 통해 하나님이 내게 능력의 도구로 사용하시고 내게 능력을 베풀 기회를 찾고 계시구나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영적으로 반응하는 놀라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올 한 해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생각의 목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처럼 예수를 생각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이 문제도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해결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삭은 20년 동안 자녀가 없었습니다. 이삭은 40세에 결혼해서 60세가 되도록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20년이 됐어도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리. 우리 아버지는 25년 만에 자녀를 얻었다면 나에게는 하나님이 20년 만에 은혜를 주시리. 그는 40세에 결혼해 60세에 자녀를 얻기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삶을 움직일 때 절망의 자리에서 축복의 자리로 바뀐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실패한 경험이 있느냐? 실패를 딛고 일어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서 잘 안 되느냐? 너도 낙심하고 있느냐? 너도 네 생각이 단순해져 있느냐? 우리 주님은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고 보잘것없는 하갈 같은 사람, 룻 같은 사람, 그리고 기생 라합 같은 사람, 심지어 다말 같은 사람도 예수님을 조상으로 둔 역사의 주인공이 되지 않았나. 네가 뭐가 부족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뭐가 약합니까? 오늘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믿음을 가지십시오. 믿음을 가지십시오. 오늘 나도 주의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주의 사랑을 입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영적인 사연을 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주님의 겉옷을 만지십시오. 믿음으로 안수 받으십시오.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그럴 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올해는 좋은 믿음 갖기를 원합니다. 큰 믿음들 갖기를 원합니다. 그런 믿음이 있어요. 목사님이 우리 교회를 올 때 9교회를 선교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22교회를 선교하고 있습니다. 예배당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서 세 군데 이렇게 잘 건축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분명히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안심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걱정과 의심과 괴로움 가운데 늘 어려울 때 우리 주님이 병만 고쳐주시는 게 아니라 안심하라고 말합니다. 위로해 주십니다. 축복의 말을 합니다. 그리고 병만 고쳐주는 게 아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그 믿음도 칭찬해 주십니다. 올 한 해 여러분, 부정한 혈루증 여인이 안심하라고 주님이 외친 것처럼 오늘 이 음성이 여러분 귀에 들려오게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여 안심하라. 사랑하는 자여 안심하라. 주께서 우리의 생각을 바꾸시고 이 전환점을 이루었어요. 오늘 예배를 통해 여러분 생각이 바뀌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망과 역경 중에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바라고 나가는 이 신앙을 갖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언제나 승리로 바꾸시고 축복한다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참한 자리에서 일어난 이 부정한 여인을 바라보며 나와 여러분도 어떤 문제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생각에만 머무르지 말고 생각한 것을 움직이십시오. 생각한 것을 행동하십시오. 생각한 것을 일하십시오. 생각한 걸 발전시키십시오. 생각의 전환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교회의 부흥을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의 전도를 생각합니다. 우리 주님이 일하실 걸 기대합니다. 근데 오늘 둘째 주에 우리 정홍순 형제 가정에 귀한 생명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저 집은 한 명 전도했구나. 내 마음속에 기분이죠. 여러분, 전도 못하면 낳기라도 합시다. 도대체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 못하면 낳기라도, 복음으로 낳기라도 하죠. 손녀들은 소용없어요. 내가 직접 낳아야지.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34절을 마지막으로 보시면 주님이 옷자락에 손을 댈 때에 능력이 흘러 들어왔다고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능력은, 예수님의 능력은 잠깐 있다 갈 능력이 아니라 시대를 변화시키고 시대를 폭발시키는 능력의 믿음이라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여러분 삶 가운데 흘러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여러분 가정에 흘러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여러분 직장에 흘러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여러분 심령에 흘러가야 합니다. 저는 이 능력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능력과 기름 부음을 기대합니다. 여인에게 주어졌던 이 생각의 바뀜을 통해, 생각의 전환을 통해 그의 인생은 새롭게 변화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올 한 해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생각의 전환점을 갖고 이 여인과 같이 위대한 출발을 다짐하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나만 아는 영적인 사연이 충만해지게 많기를 원합니다. 셀 수 없는 별과 같이 주님과 나만의 사연이 많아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행복으로의 초대, 지금까지 공주 광정침례교회 정희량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셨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34절 말씀을 본문으로 생각의 전환점이라는 제목의 말씀 전하셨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지역번호 041-858-9191번 공주 광정침례교회로 문의하시고 방송된 설교 테이프나 CD를 구입하기 원하시는 분은 대전전화 828-9333 대전 극동방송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행복으로의 초대 오늘 순서를 마칩니다.